나인테일
크리에이티브.
네가 왜 이러는 건지는 모르겠어. 뭔가 이유는 있겠지. 하지만 그건 정말 그 생활을 버리면서까지 해야 할 일이었어? 사람의 마음이 헛것이라니! 그 사람 앞에서도 말할 수 있겠냐고!
사람한테 마음 같은 건 없어.
너 아직도!
없다고! 그렇지 않으면 엄마도 나도 사람의 마음에 저주를 받았단 말이야! 그런 건 너무 끔찍하잖아. 이젠 뭐가 옳고 뭐가 잘못된 건지도. 이타도리 왜 안 피한 거야?
미안. 아무것도 모르면서 잘난 척 떠들어댔지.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줘. 쥰페이, 난 널 절대로 저주하지 않아. 그러니까 그럴 수가. 엄마가... 쥰페이, 주술고전으로 와. 거기엔 엄청나게 강한 선생님도 있고 의지가 되는 동료도 잔뜩 있어. 모두가 힘을 합치면 너희 엄마를 저주한 놈도 꼭 찾을 수 있을 거야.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줄게. 그러니 함께 싸우자. 어? 누구야? 저 녀석은 뭐지? 사람?
만나서 반가워.
아니야. 이 느낌은...
스쿠나의 그릇?
마히토 씨, 잠깐만!
난 바보야! 누더기 얼굴을 한 인간형 주령! 나나맹이 말했던 그대로잖아! 도망쳐! 쥰페이! 저 녀석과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도망쳐! 제발!
이타도리, 진정해. 마히토 씨는 나쁜 사람이...
나쁜 사람이.
쥰페이는 말이야, 머리가 정말 좋다니까. 근데 생각이 많은 애들이 더 바보 같은 경우가 있는데 네가 바로 그 전형적인 타입이야. 쥰페이는 자기가 바보 취급하는 인간을 그 다음 정도로 바보거든. 그러니까 죽는 거야. <laughs> 무의천변. 자, 2라운드야?
준페이! 정신 차려! 지금 바로 고쳐줄게! 스쿠나! 스쿠나!
뭐냐?
뭐든지 할게. 나를 마음대로 해도 좋아. 그러니까 내 심장을 고쳐줬던 것처럼 준페이를 고쳐줘!
거절한다. 오.
너 이 자식!
좋아. 그 구속에 대한 건 확실히 잊어버렸군. 아주 유쾌하구나. 긍지도 미래도 네가 가진 모든 걸 바치면서까지 나에게 매달렸음마도 아무것도 구할 수 없다니. 구속을 거절했어? 영혼의 형태는 반전술식으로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긴 하지만 타인을 치유하는 건 전문이 아닌 건가? 비참하구나, 비참해. 더할 나위 없이 비참하구나, 애송아. <laughs> 뭐, 내 목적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이건 이거대로.
아, 그렇구나. 이 녀석들은 어디까지나 저주일 뿐이었어.
어째서 이렇게.
<laughs> 아, 벌써 죽었어. 하긴 조금 난폭하게 형태를 바꿨거든. 아, 결국 이 정도인가? 특이한 타격이네. 재미있어. 하지만 유감이야. 나한텐 안 통해. 영혼의 형태를 유지하느니. 어? 아, 어떻게 된 거지? 영혼의 형태까지 얻어맞았어. 그렇군. 이타도리 유지는 그릇이야. 항상 육체 안에 타인의 영혼이 들어있는 상태지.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지하고 있는 건가? 영혼의 윤곽을!
지금까지 내가 한 말들이 전부 거짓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뱃속에서 진심이 튀어나왔다. 죽여버리겠어!